안녕하세요, 솜아빠입니다. 오늘은 차량을 타면서 관리해줘야 하는 소모품인 와이퍼와 에어컨 필터, 그리고 엔진 오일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어컨 필터입니다. 에어컨 필터는 주기적으로 갈아줘야 하는 중요한 소모품 중에 하나인데 이게 눈에 띄지 않다 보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먼지나 오염물질이 필터에 계속 쌓이게 되면 풍량이 약해져 냉난방 성능이 저하되고 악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호흡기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특히 아이들이 타는 차량이면 더더욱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통상적으로는 일 년마다 교체하라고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칠, 팔 개월마다 갈아주고 있습니다. 또 에어컨 필터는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 어떤 제품을 고를지도 고민일 텐데요. 저는 이번에 가격은 조금 더 비싸지만 순정 필터로 구입해서 교체해줬습니다. 공식 성능 비교표를 봤을 때 미세먼지를 가장 잘 걸러주고 그 외에도 전체적으로 월등히 좋더라고요. 이번 신형 펠리세이드 순정 에어컨 필터는 제네시스 시리즈에 들어가는 것과 동일하게 크고 비쌉니다. 물론 꼭 순정을 사용해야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기호에 맞게 저렴한 필터로 자주 갈아주는 것도 관리 방법 중 하나입니다. 에어컨 필터 교체 방법은 글러브 박스를 먼저 여시고 양옆에 있는 스토퍼를 돌려서 탈거해 줍니다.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에어댐퍼를 당겨서 분리시켜주면 안쪽에 공간이 나오는데 마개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눌러서 빼주시면 에어컨 필터가 나옵니다. 기존에 있는 에어컨 필터를 빼주시고 새로 산 에어컨 필터를 방향에 맞게 넣어주신 뒤 다시 마개를 먼저 왼쪽에 있는 모양에 맞게 끼워주시고 오른쪽 부분도 눌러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다시 에어댐퍼를 장착해 주시고 양옆 스토퍼를 다시 돌려 끼워주면 끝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호흡기와 관련된 소모품이기 때문에 평소에 신경 써서 잘 관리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와이퍼입니다. 이번에 기록적인 폭우로 인해서 많은 피해가 있었습니다. 특히 비오는 날은 자동차 사고가 날 확률이 높은데 이때는 전면 시야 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유막 제거, 발수 코팅, 와이퍼 관리가 필요합니다. 통상적으로 육 개월마다 교체하라고는 하지만 빗물이 잘 안 닦이기 시작하고 소음이 발생하기 시작하면 교체 시기가 왔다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잔상이 남기 시작하면 밤에 빛번짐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합니다. 기존 차량에 설치되어 있는 와이퍼는 고무 와이퍼라서 한여름에는 엄청나게 뜨거웠다가 한겨울에는 엄청나게 추운 우리나라 특성상 고무의 변형과 부식이 생길 수밖에 없어 수명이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선택한 블레이드신 웁시 와이퍼는 계속해서 업그레이드되는 최신 특수 배합 실리콘 날을 사용하기 때문에 외부 환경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아 고무보다 훨씬 오래 사용할 수 있고요. 높은 밀도의 실리콘 날은 고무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잘 닦인다고 합니다.
거기다 소음 방지에 특화되어 있어서 훨씬 조용하고요. 날 자체에 발수 성분이 나와 와이퍼를 작동할 때마다 발수 코팅이 되면서 폭우에도 안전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침투식 코팅 기술이 적용돼서 기존에 사용되던 코팅제를 묻히는 방식보다 훨씬 길게 코팅이 지속된다고 합니다. 거기다 웁시 와이퍼는 연결부에 아연 합금 소재를 사용하여 녹슬지 않고 파손에 강하며 메모리 스틸 덕분에 내구성이 아주 뛰어납니다. 대신 가격이 고무 와이퍼에 비해 비싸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리필 세트를 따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봤을 때는 저렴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순정 와이퍼와 높이를 비교했을 때 훨씬 낮고 디자인 자체가 공기역학적으로 되어 있어서 공기 저항도 덜 받게 됩니다. 추가로 와이퍼의 디자인도 순정처럼 깔끔한 느낌으로 선택할 수도 있고 펄이 들어간 카본 스타일로 선택하여 특별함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참에 와이퍼를 교체할까 하시는 분들께 블레이드신 웁시 와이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와이퍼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요즘 차량들은 도난 방지를 위해 본넷에 숨겨진 형태로 되어 있는데 교체를 위해서 먼저 시동을 끈 뒤 와이퍼를 밑으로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와이퍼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와이퍼를 들어주신 뒤 유리에 수건을 두셔야 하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는 와이퍼를 교체하다가 실수로 건드리게 되면 와이퍼암이 세게 내려가면서 유리창을 파손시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런 사례가 많았고 전면 유리창 교체 비용에 썬팅까지 다시 하려면 피해가 크기 때문에 꼭 수건처럼 보호될 만한 물건을 두시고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와이퍼 어댑터에 있는 플립을 열어주시고 와이퍼를 밑으로 내려서 빼준 뒤 돌려서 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새로 산 블레이드신 웁시 와이퍼를 꺼내어 실리콘 쪽 고무마개를 제거해 주시고 어댑터를 열어 후크 모양에 맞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조수석 쪽도 교체 후 조심스럽게 내려놓고 와이퍼를 작동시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좋은 컨디션으로 오랫동안 유지되길 기대하면서 저처럼 블레이드신 웁시 와이퍼로 교체하고 싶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프로모션 혜택을 제공해 주신다고 하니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엔진 오일입니다. 공식적인 매뉴얼에서는 만 킬로미터 또는 일 년마다 교환해 주라고 합니다. 그런데 가다 서다 자주 하는 가혹조건 주행 시 오천 킬로미터마다 갈아주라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시내 위주로 주행하기 때문에 매번 오천 킬로미터 기준으로 갈아주고 있습니다만 단순히 주행 키로수만 따지기보다 교환한 지 일 년이 지났거나 주행시간, 즉 엔진이 돌아간 시간이 이백 시간이 넘어주면 갈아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어디서 어떤 제품을 사용하는지도 개개인 성향에 따라 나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동안은 비싸더라도 블루핸즈 가서 순정 엔진 오일로 교체받고 있고, 겸사겸사 차량 정기점검도 같이 받으며 차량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매번 블루핸즈를 가는 건 아니고 한 번은 블루핸즈 가서 공식 교체 이력과 점검을 받아주고, 그 다음은 직접 엔진 오일을 구매해서 공임나라를 통해 저렴하게 교환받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블루핸즈가 아닌 곳에서 엔진 오일을 교체했다가 작업자의 실수로 부품이 빠져 있었고, 그로 인해 엔진이 손상되어 수리하려고 했으나 이게 고객 과실로 잡혀버리는 바람에 보증을 못 받았다는 사례가 비교적 최근에도 있었기 때문에 신차 같은 경우는 엔진오일 교체를 웬만하면 블루핸즈 가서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차량을 운행하면서 관리해줘야 하는 소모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것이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참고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평생 무사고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